그 다음 봅니다. 십오 번. 교회 명의 낙찰할 때 취득세와 양도소득세. 자, 예로 목사님이 연락이 왔어요. 요거를 교회 낙, 교회, 교회 쓰겠다. 교회에서 이십이에 오칠오. 자, 이십이에 오칠오를 요새 교회도 보면 이제 이 상가에 많이 들어가 있죠. 큰 상가에 그만 예를 들면은 이런 겁니다. 이층 이백일 호를 낙찰받아서 상가를 백십일 평을 낙찰받아서 십사억인데 사억 팔천오백에 저기 중앙동에 그죠? 여기 있죠. 뭐 이렇게 낙찰을 받아서 쓰겠다. 예로 요거를 낙찰을 받아서 교회를 쓰겠다. 이렇게. 그러면 제일 문제가 뭡니까? 이게 낙찰 받으면 문제가 뭐예요? 낙찰 받고 나면 일단 낙찰 받아서 서류가 중요하죠. 서류. 교회 서류는 복잡해요. 그 다음에 어, 취득세를 안 낼 수가 있습니다. 교회는 제로 할 수 있어요. 제로. 그리고 양도소득세 안 낼 수가 있어요. 양도소득세. 어, 자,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합니다. 자, 보겠습니다. 교회 명의는 종교단체는 이 종교단체는 입김이 세가지고 법을 아주 좀 뭐랄까 종교단체에 유리하도록 막 만들어놨어요. 아, 좋다. 막 불교, 너가 불교 조계종에서 낙찰받아고 너 교회 쓴다 그러면 절로 쓴다 그러면은 취득세 안 물릴게. 양도소득세 뭐 한 오 년 썼나? 그러면 양도소득세 제로. 이런 식으로 너가 사고 팔고 하는 거는 취득세 양도세는 안 물리겠다. 그 말입니다. 종교단체는. 자, 십육 번이에요. 교회 명의, 종중명의, 그죠? 교회 명의 꼭 교회, 교회, 뭐 불교 뭐 이런데, 교회, 불교 이런데 단체의 불교 단체 명의, 그죠? 그 다음에 종중 명의로 낙찰할 때 주의사항이 뭐냐 합니다. 자, 교회 명의, 비법인, 그죠? 교회, 사찰, 종교단체, 종중은 기입찰표 작성할 때 아주 서류가 필요하다. 기본, 자, 기입찰표하고 십 퍼센트 자기앞 수표, 목사님 신분증, 목사님 도장 이건 다 필요하겠지만은 필수 서류, 이게 중요합니다. 필수 서류. 정관, 기타의 규약, 대표자 또는 관리인을 증명하는 서면, 총회 결의서. 요거는 하나만 없어도 무조건 무효됩니다. 무효. 그 다음 부속 서류, 구청, 총회, 회의록, 뭐, 뭐 등등등 요거는 뭐 어쩌다 한두 개 빠져도 뭐 상관없어요. 근데 필수 첨부 서류는 없으면 안 된다. 자, 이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가끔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와요. 입찰 대행 해달라고 그렇게 오는 경우가 있습니다. 있을 때는 이제 저도 이거 그냥 여러분은 간단한데 처음에는 연락을 받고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 집행관 사무실에 전화를 해도 잘 몰라. 또 책에 찾아봐도 교회에서 낙찰받을 때 뭐가 필요하다 이게 없어요. 이게 이 책이 없어요. 그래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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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갖고 이제 한 게 얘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입찰 대행을 십육 년 했죠. 십육 년. 그래서 잘 압니다. 돈을 받고 감정가 일 퍼센트 정도. 예를 들면은 이런 경우에는 이제 감정가 일 퍼센트면 십, 천사백만 원 받을 수 있거든요. 천사백만 원. 떨어지면 자, 상담 수수료 오십만 원 하고 여기에서 일 퍼센트니까 오십만 원 플러스 천사백팔십이만 원. 그러면은 오십만 원 빼비자. 이거는. 요 일 퍼센트에 천사백팔십만 원 받으라 그러면은 교회 목사님이 장로님이 와서 입찰 대행을 해달래요. 그러면 예 해야 되면 no 해야 됩니까? 예, 하겠습니다. 수수료 얼마 줄랍니까? 책도를 하면은 천사백팔십이만 원 최소 요거는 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줄락합니다. 줄락해요. 자, 줄락해가지고 일 등 되면은 또 줄까 안 줄까? 응? 또 전화 옵니다. 아, 우리 장로님들이 또 회의를 하더니 반띵하자고 또 자꾸 <laughs> 이런 전화 옵니다. 자, 그러면은 예로 밑에도 교회거든요. 예로 십구, 이십억 낙찰됐다. 이십억에. 이십억에 낙찰되면은 예로 상가거든요. 상가. 상가인데 이십억 낙찰되면은 상가 이십억이면 취득세 얼마입니까? 취득세. 응? 몇 프로면 취득세가 상가? 사 점 육 퍼센트. 그러면 이십억이다 그러면 얼마입니까? 얼마요? 사이는 팔, 아이. 자, 이십억이다. 이십억, 이십억. 사 점 육 퍼센트 얼마고? 막 오 퍼센트 보자, 오 퍼센트. 아, 구천육백이네. 구천육백. 간단하게. 한 일억 되네, 일억. 그래서 이제 일합니다. 계획서 봅시다 하면 계획서 본게는 취득세 구천육백 쭉 써놨어요. 낙서 받으면은. 그래 합니다. 취득세 구천육백 안 해도 됩니다. 제가 은평구청장을 두드려 패서라도 내가 안 되고 제로 만들겠다. 공갈 협박을 해서. 사실 공갈 협박이 아니, 아니고 법의 조항이 있어요. 법의 조항에. 법의 조항에 종교단체의 감면 조항입니다. 공장을 창업 중소기업으로 사 년 이내 낙찰받을 때는 칠십오 퍼센트 감면, 이런 감면 조항이 있어요. 지방채 특례제한법 오십 조에 보니까 종교단체에 대한 면제 있죠. 그러고 취득세를 면제를 하는데 종교단체가 종교 행위를 목적으로 하는 사업에 직접상에서 취득한 취득세 면제. 그러나 취득하고 오 년의 수익 사업에 안 한다든지 교회를 안 쓰고 임대를 한다든지 임대를 한다든지 안 그러면 이 년 미만 상태에서 팔아먹는다든지 이러면은 취득세를 추징하겠다. 이런 조항만 좀 피하면 돼요. 그래서 목사님 요 낙찰받아 뭐 할 겁니까? 아, 저건 꼭 교회 써야 된대요. 아시겠어요? 어. 저 팔리 가지고 이를 오해야 되니까 교회 써야 된대요. 그러면 꼭 써야 되는 거 맞죠? 그러면 자, 예로 뭐 하여튼 이 년 이내는 쓸 거고 팔지는 않을 거고 제가 계속 오 년이고 십 년 쓸 거다. 이렇게 하면은 취득세를 면제를 받습니다. 그러면 저기 어, 요것도 뭐 중앙 성산구청에 가가지고 취득세 감면 신청서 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서류를 다 내고 이 낙찰을 교회 명의로 받았다. 알겠죠? 그러면은 취득세가 제로 고지서죠. 제로 고지서. 그러면은 구천이백, 구천이백만 원 만약에, 어, 요것도 뭐 시, 예로 뭐, 예로 이, 아까 이십억 그러면 사 점 육 퍼센트가 구천이백이죠. 구천육백만 원, 어, 감면 받고 수수료 천사백 주면 도움 된다, 도움 안 된다? 도움 되죠? 도움 됩니다. 도움을 된데도 불구하고 또 좀 있으면은 전화가 옵니다. 반띵하자고. 암만 생각해도 뭐가 많이 준대. 원장님이 입찰 대행해가지고 한 그 수고와 노력에 비해서는, 어, 너무 천오백, 하루 일당에 천오백 받아가니까 너무 세다 이거죠. 하루 일당에 천오백. <laughs> 자, 그럴 수가 있습니다. 하여튼 받을 수 있어요. 받을 수 있어요. 그래서 입찰 대행, 매수신청 대리 강의를 한다 그런 건 굉장히 참 신중을 기해야 됩니다. 그죠? 무효되면 안 되잖아요. 무효되면은. 그거 갔는데 만약에 총액 결의서가 빠져버렸어. 그러면 집행관이 아, 무효 처리하신다. 그러면 나는 어디 됩니까? 아니, 똥 되는 거죠. 아이고, 그것도 모르면서 원장님 한다고 저리 뭐 떠들어 샀고 뭐 중개협회 가서 십육 년간 뭐 공인중개사 입찰대행 교육 교수라 하고 저리 다녔나 이렇게 한다고 합니다. 무효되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참 공부를 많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표는 이 상식에 써놓은 거는 아마 제밖에 없을 겁니다. 해봤기 때문에, 해봤기 때문에. 그죠? 해봐야 됩니다. 해봐야 알지. 그냥 뭐 <laughs> 들으면 잘 몰라요, 일반들이. 그래서 이런 서류가 필요하더라. 입니다. 또 이제 취득세도 감면 되지만은 양도소득세도 팔았을 때, 팔 수가 있겠죠. 예로 한 오 년 쓰다가 그때 제로 됩니다. 제로. 그것도 이제 조항이 있는데 지금 안 넣어서 그래요. 자, 하여튼 교회나 또 공장 낙찰 받는다 이런 거 많죠. 공장을 낙찰 받겠다. 특히 제조업체 공장들, 임차인 공장이 제조업체 공장 낙찰 받을 때. 자, 이럽니다. 이십억짜리 공장 건물 아까 얼마죠? 공장 낙찰 받은 취득세가 이십억, 사 점 육 퍼센트, 뭐 오 퍼센트 보자. 오 퍼센트면 일억 아닙니까? 일억. 일억을 취득세 내야 되는데 칠십오 퍼센트 깨는 칠천오백 감면 받는 겁니다. 그죠?
입찰 대행 수수료 뭐 이천만 원 주더라도 칠천오백 감면 받은 게 저거는 좋은 거죠. 모르면은 냅니다. 모르면은 공장 이십억 낙찰 받았는데 그거 구청 가보세요. 성산구청에. 아, 그래요. 이십억? 그러면 딱 사 점 육 퍼센트 해갖고 뭐, 뭐 이라고 딱 계산해 봅니다. 일억짜리 내놔라 합니다. 거기서 딱 끊어집니다. 뭐, 아, 선생님은 창업인데요. 뭐, 뭐, 창업 중소기업 제조업체인데요. 사 년 안, 오 년 안, 사 년 이내에요. 이거 따져가지고 칠십 퍼센트 감면하고 이천오백만짜리 고지서 준다. 절대 그런 거 없습니다. 알겠죠? 생애 최초 우리 이백만 원 감면하는 거 있죠? 그것도 본인이 해달라 해야 해주는 거지. 확정일자도 세무서 가서 확정 찍어달라 해야 해주지. 가만히 있으면 찍어줍니까? 확정일자. 안 찍어줍니다. 그렇죠? 자, 그것처럼 요것도 자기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돼요. 자, 넘어갑니다. 십칠 번. 자, 어느 수강생이 의창구 창원대학교 앞에 지하에 일 층을 십삼 퍼센트에 사고 싶대요. 이십일에 사일오공. 그래서 이제, 어, 연락 왔길래 제가 검토를 했습니다. 한번 봅니다. 이십일에 그 여러분들은 이제 뭐 간단하죠. 아, 뭐 사면 되는가 싶지만 그런 건 아니에요. 자, 예를 들면 이겁니다. 창원에 사림동 창원대학교 정문 앞에 지하 일 층. 자, 건물이 전용이 삼백사십구 평. 아, 저는 딱 요거 보면은 걱정되는 게 뭡니까, 지금? 밀린 관리비가 얼마랄까? 앞으로 관리비를 매달 얼마나 내야 될까? 그죠? 임대 나갈 때까지. 이게 삼백오십 평이면은 전용이 삼백오십 평, 분양은 최소 일 점 오 배입니다. 일 점 오 배. 아시겠죠? 그럼 뭐 거의 분양은 오백 평입니다. 오백 평. 분양 오백 평, 평형인데 평형 곱하기 평당 만 원 하면 얼마입니까? 한 달에. 오백만 원 줘야 돼, 오백만 원. 그럼 일 년 밀렸으면 한 육천만 밀리가 있어 벌써. 공실이면은. 육천 밀리있고 이 년 뭐 일억 이천 밀리고 삼 년 뭐 일억 팔천 밀렸고 낙찰 받고도 일 년에 뭐 한 육천만씩 가만히 놔둬도 그 관리비를 내놔야 된다. 관리비를. 어, 그런 문제 생기는데 이제 걱정되죠. 그래서 십사억 오천인데 일억 구천사백 뭐 이렇게 사면 어떡하나 이렇게 합니다. 뭐 위치는 좋죠. 창원대학교 정문 앞이니까. 정문 앞이니까 뭐 정문 밑에고. 자, 이렇습니다. 뭐 옛날에 뭐고 이게? 응? 뭐, 뭐, 찜질방, 목욕탕 있는 거죠. 어, 목욕탕 하다가 이렇게 이제 문을 닫아 겁니다. 그죠? 어, 목욕탕 하다가 이런 게 많아요. 이게, 이게 많아요. 숫자는 좋아요. 십일 퍼센트는 깨네 딱 막 적당하고. 옛날에는 뭐, 이, 이, 옆에가 이게 이제 창원대학교 어디 있노? 여기 있네. 창원대학교, 이 창원대학교죠. 창원대학교에서 학생들이 뭐 운동하고 나면 찜질방에 오고 막 그런 것 같아요. 조금 그래야 있네. 자, 이거 낙차 받으면 어떤 문제 있느냐? 이게 전용이 오백 평짜리. 자, 제가 쓰는 거 보겠습니다. 그 다른 건 문제는 없어요. 농협자산관리회사. 자, 요거는, 어, 동고성 농협에서 부실되니까 여기로 갔죠. 갔는데, 이거를 여러분들이 엠피엘 살라 하면요. 뒤에 놓는데, 론셀.
론세일 아니고는 절대 안 팝니다. 론세일. 론세일 크는 것은 한 방에 이전 설정을 바로 가져야 됩니다. 알겠죠? 그만 건전당 이전 받고 가져야겠다 하면 팔아, 파는데 그래 안 하고 뭐 채무인수 약정 사고 이상한 약정이 많이 있어요. 사후정산 뭐 이런 건 안 됩니다. 자, 일단은 이제 여기에 어, 숫자는 좋은데 요거를 사면 어떻게 했느냐. 지금 관리비가 얼마죠? 이거? 유치권 신고. 또 관리비는 뭐 이 년 전에 칠천백이다. 그러면 지금 또 이 년 지났죠, 지금. 그러니까 거의 한 뭐 칠천백짜리 세 개 곱하면 그것도 한 이억 됩니다. 이억. 그죠? 관리비 한 이억에 일억 오천 유치권 신고, 우영종합설비. 자, 유치권 신고는 요거를 보고 명함문구 면서의 우영 뭐 개가 점유한지 거기에서 자, 요 본게는 우영종합건설이 아, 아니 아니 요거 보면 안 되고 현황 조사서. 여기 보니까 우영종합건설이 점유를 하고 있다 안 하고 있다 지금 뭐 그런 게 없죠. 자, 약 수천 목욕탕 하다가 문을 닫았고 두 번이나 가고 사진을 몇 번 찍어도 여기에서 얼굴이 안 비더라. 이 친구들. 여기에서 직원이나 있는 흔적이 없더라. 그러면 요거는 뭐 필요 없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제 답을 줬습니다. 한번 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일 번. 집행한 현황조사서에 공실에서 이천이십삼 오월까지 공실로 뭐고? 이 년 이상 공실 대부분 관리. 하여튼 공실이다 한 게는 또 관리비가 한 삼 년 밀릴 것 같다. 제가 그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이, 이걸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유치권은 뒤에 있네요. 자, 일단 관리비 문제가 나왔습니다. 관리비. 이거는 좀 그렇네. 하여튼 관리비가 많이 밀렸을 거다. 그 다음에 향후 공실인 경우에 공용 면적은 사백 평이더라. 그죠? 평당 만 원 하면은 사백만 원 추가된다. 그럼 감정가 십사억 오천이니까 상가 취득세는 사 점 육 퍼센트로 칠천이백 또 준비를 해야 돼요. 여러분들 낙찰 받으라 그러면. 그죠? 이거 준비해야 될 것 아닙니까? 그죠? 그럼 나는 일억 오천에 받았는데 일억 오천에 취득세 주가 시가 표준은 십오면 십오억이 주가. 응? 취득세.
낙찰가 아닙니까?
응? 하여튼 제가 알기로는 십오억에 무는 걸 알고 있어요. 십오억에. 어. 자, 그 다음에 재산세는 매년 한 천만 내겠다. 건강보험료 매달 한 오십만 원 더 내야 되겠다. 전용 면적으로서 용도 전환할 때 철거비용, 수선비용 한 이억 정도 필요하겠다. 그죠?
그죠? 유치권 신고는 뭐 별 문제다. 자, 그래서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요. 이걸 감안해야 되지. 그냥 내가 이억 낙찰 받아가지고 뭐 내가 한 이억까지 신기에 대출 조금 받고 짜면 안 되겠나? 그 이러면 그래 덤비면 안 됩니다. 돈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관리비도 매달 내야 되고 이러니까 이런 거를 다 주판 잘라가지고 입찰 준비해야 되겠다면. 그렇죠? 이제 목적이 있으면 돼. 나 이거 사가지고 여기다가 뭐 큰 무슨 뭐랄까 뭐 요새 산후조리원 돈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됩니까? 알 안 나니까. <laughs> 그것도 그런. 하여튼 목적이 있어요. 목적. 목적 없이 그냥 덜렁덜렁 사가지고 그냥 전세 들어오겠지. 저기랄까 뭐 임대 붙여놔면 뭐 일 년, 이 년, 삼 년 갚인다고. 그럼 관리비 또 내놔야죠. 그죠? 그런 거까지 계산해갖고 다 봐야 돼. 쉽진 않다. 자, 십팔 번. 상가인데 주거로 임대나면 되는가 물어봐요. 될까 안 될까? 이십일에 삼팔구팔. 이 상가인데 주거로 하는 것이 굉장히 많아요. 물론, 어, 여기 봅니다. 추산동 백이호인데, 백이호인데 여기 보면은 다임크로빌 생기는 뭡니까? 또 주거같이 보이죠? 그죠? 어, 주거같이 보여가지고 이렇게 이제 백이호 떡 대가 있습니다. 대가 있는데 항시 건축물 대장을 딱 띄봐야 됩니다. 그죠? 띄보고 백이호를 띄니까 이 뭡니까 지금? 학원이야, 학원. 그 요거를 주거로 놔면 되는가? 이거를 물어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써놨죠. 공부상과 현황이 다르다. 그죠? 아까 학원인데 이렇게 해서 뭐 주거로 이천만 원 쓰고 짜고 이제 이런 있단 말이죠, 지금. 그랬을 때 전세를 예를 들면 이억 주고 있다든지 여러 가지 있겠죠. 있을 때 임대차 보호법에 또 내가 낙찰받고 주거로 또 전세를 놔도 되느냐 이걸 물어보는 거야. 자, 봅시다. 뭐라 써놨는지. 답변에는 미등기 또는 무허가 건물일지라도 주택 및 상가 건물 임대차법 적용에 대해서는 된다. 이 이야기입니다. 어, 일단은 우리 주임법은요. 미등기 무허가도 임대차 보호법에 적용이 됩니까? 적극 된다. 되는데 위반 건축물로 딱지 붙으면은 매년 이 회 이행강제금을 계속 부담해야 됩니다. 계속 이 시정할 때까지, 시정시까지. 아니고요. 시정할 때까지, 시정할 때까지 이행강제금을 부담해야 됩니다. 이행강제금 셉니다. 어, 그냥 옛날하고 틀립니다. 이행강제금이. 그래서 이제 그래서 상가는 막 상가로 써야 되지. 그거를 낙찰받아서 일천에 계속 막 거다가 또 죽어나가지고 그냥 전세 뭐 이억 샀고 월세 뭐 팔십만 원 그래 받아봤자 이행강제금 주면 딱 맞아. 남을 것도 없어요. 그래서 상가는 영원히 상가다. 이렇게 보고 낙찰받습니다. 자.